짐 정리 어떠셨나요?
아, 아주 네, 재밌네. <laughs> 또 하고 싶다.
정말 즐거워 보이십니다.
공항에 도착했는데 소감이 어떠시죠?
이제서야 실감이 납니다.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안에 지금 손님이 확인해 주실 게 뭐가 있냐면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저희 이거 받았어요.
준영.
아, 네, 안녕하세요.
이제 실감이 좀 나나요?
아, 진짜 사실 버스 탈 때까지만 해도 실감 안 나는데 공항 오니까 진짜 해외 나가는 것 같아요.
잘생겨.
<laughs> 어제 잠은 잘 주무셨나요?
나 멍 때리고 있는 거 앞에 잘라줘. 아, 배고파. 김치찌개.
왜 계속 김치찌개
이서준 씨?
아, 네네.
수화물을 붙이고 나니까 이제 좀 기분이 어떠시죠?
빨리 비행기 타서 자고 싶네요. 빨리 캄보디아 가가지고 쉬고 싶기도 하고 따뜻한 날씨도 되게 그립기도 하고 빨리 가고 싶습니다.
네.
기대가 돼요.
빨리 비행기 타서 기내식 먹고 싶어요.
네. 이다희 씨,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시는 겁니까?
네. 너무 진이 빠집니다.
민호정 씨, 무슨 일 있으셨나요?
저 큰일 날 뻔했어요. 못 갈 뻔했어요.
아, 무슨 일이시죠?
제 여권이 분실됐던 여권이라서 일회용을 하나 발급받았습니다.
잘 해결됐네요.
언니 환전 안 했어. 먹으러 할 사람.
지금부터 1번 출국에
비행기 보니까 어때?
아, 나 진짜 너무 설레. 진짜 가나 봐.
<laughs> 예경? D. <laughs>
안녕.
다이? 준비한 넷플릭스 콘텐츠가 있나요?
네, 제가 요즘 웬즈데이를 보고 있어서 다운받아놨어요.
아, 준비성이 철저하시네요.
네, 이게 접니다.
문제 잘 해결됐어?
응, 내가 오늘의 빌런이야. 이제 26일 동안 한 명씩 빌런이거든.
대한항공 기내식 맛이 어떻죠?
생각보다 맛있네요. 양이 좀
이제 내릴 준비를 하고 있고 단원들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6시간 비행 어떠셨죠?
6시간이나 했어요?
<laughs> 네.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요? 아. 준영님은 뭐 하셨죠?
나 호랑이 잃어버렸어요.
오빠 호랑이 잃어버렸대요. 그거 다 찾을 때까지 안 내린대요.
<laughs>
그거 그냥 있는 거. 있는 거 우선 들어.
프놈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단장님, 프놈펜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제 내년에 바로 50이다.
야, 말을 그렇게 하냐? 반오십 앞에서. 반오십 앞에서 반오십 되기 싫대.
캄보디아 1일차! 화이팅!
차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캄보디아에 도착을 했는데 대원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윤지, 캄보디아란
캄보디아어로 간판이 돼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늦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밝아서 좋네요. 나 가기 전까지 말 섞이지 마라. 어?
이제 호텔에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오. 호텔 어떠신 것 같나요?
호텔이요? 호텔 정말 예뻐요.
아, <laughs> 끝인가요?
네네.
<laughs> 지금 이제 한창 방 배정을 받고 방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겁나 귀찮습니다.
안 피곤하신가요?
귀찮습니다. 너무 피곤하다.
여기는 한국어 팀 방입니다. 오늘 고된 하루 보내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하루요.
진짜 주옥 같았습니다.
<laughs>
주옥 같았어요.
기내에서 본 미니언즈가 너무 재밌었어요.
지금 서준 씨 형 방 앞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다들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잘 준비해야지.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줄평 한마디 해주시고.
아, 뭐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일단 무사히 잘 도착한 것에 매우 감사함을 느끼고 남은 일정도 잘 소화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서준 씨는 어떠셨죠?
호연이 형 덕분에 호기찬 하루.
<laughs> 호연으로 ENG 한번 가자. 호.
호호 불면 맛있는?
형찬이 형, 하루가 끝났네.
아, 진짜
하루가 끝났지.
자, 내일 만납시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았고 내일 보자.
응, 너도 고생 많았어.
응.
내일은 더 힘내서 잘해보자고.
화이팅! 네, 이제 2일 아침이 시작되었고 조식을 먹고 있습니다. 조식 맛있나요?
아, 동남아 스타일 최고. 맛있습니다, 진짜.
잘 잤어?
잤냐고?
응.
안 잤는데?
어, 왜?
내일 아침 먹어야 돼.
<laughs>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밥은 필수인가 아침은 과연?
오늘 컨디션 되게 좋아 보인다.
별로 안 좋아 오늘.
안 좋아?
아, 식사가 더 중요하신 분들 아까 만났습니다. 아침에.
짐이 들 게 많네요.
네.
시영, 이거 어때? 놀이기구 아니야, 놀이기구.
와, 이거 디스코 팡팡인데?
<laughs> 미래로 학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 자신 있으신가요?
아, 저희는 항상 열심히 연습을 했기 때문에 자신이 넘치죠.
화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 떨리세요?
아, 고수는 떨리지 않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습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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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난 걱정돼.
올드진스 리더님, 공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너무 연습하고 못했지만 괜찮아요. 태권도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사물놀이 팀원분들 공연 잘 마치셨나요? 왜요? 잘하셨던데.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연습을 이만큼 했는데
태권도 팀장님, 시범을 끝마치셨는데 만족하셨나요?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도 너무 신나서 했는데
이걸 꺾을 때가 문제라.
부상을 입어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 격파를 되게 멋있게 하셨는데 기대한 만큼 잘하신 것 같나요?
네, 거의 뭐 유튜브로 치면은 가장 많이 본 장면 1위.
아. <laughs> 미래로 학교에서 먹는 급식.
맛있어요.
밥은 입에 좀 맞으시나요?
네, 맛있어요.
아.
한식 맛이에요. 김치도 완전 한국 김치예요.
시립대 해인.
시립대 해인.
데뷔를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올드진스 진짜 오랫동안 연습했는데 <laughs> 이렇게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다음 무대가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동안은 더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장으로서 오늘 공연 MVP를 뽑자면?
아, 오늘 MVP는 바로 여러분입니다.
<laughs>
첫 수업하러 가요. 예.
떨리시나요?
아니요. 아파. 떨려.
CKCC에 와봤는데 어떤 것 같아?
저는 안에 이렇게 생겼을 줄 몰랐고 여기서 오징어 게임이랑 막 되게 다양한 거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옛날 거 나올 줄 알았는데 막 블랙핑크 셧다운도 나오고 뭔가 업데이트가 빠른 것 같다.
신지.
떨려.
수업 준비 잘 됐어?
몰라. 기다려볼까?
아,
7시에 데리러 오자. 아, 오케이.
우리는
첫 수업이 끝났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점 부탁드립니다.
여기 또 저기 캄보디아 인기남 너무 인상적.
<laughs>
캄보디아에서 그 NCT라는 거예요, NCT. 캄보디아.
캄보디아 인기남. 본인의 인기 비결이 무엇입니까?
저기 1층 로비?
저도 알고 싶네요. 알고 있다면은 제가 더 많은 인기를 누릴 수 있지 않았을까요? 모르겠어요.
When O when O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when when O O 이렇게 내가 순서를 정해줄게.
수업은 잘 되고 있나요?
뭐 보시다시피 뜨거운 환호 속에서 수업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아마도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네요.
<laughs> 오늘 태권도팀 메인 강연자였는데 어떠셨나요?
아유, 모두 다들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현정님, 오늘 벽화 성공적으로 잘 끝마쳤나요?
네, 오늘 완전 약간 예상치 못한 상황 때문에 일찍 끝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다들 불평 없이 너무 잘해줘서 멋있게 끝냈습니다.
얼마 만에 먹는 한식인가요?
이틀?
<laughs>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그 작은 화면에서도 하늘.
저희 팀원의 한 명이 못 오게 돼서 좀 여러 가지 변경 사항이 있었는데
저는 살면서 먹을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오늘 왜 소감 안 물어보신 거죠?
매우 서운하네요. 같은 미술과학팀인데 저희도 오늘 수업했거든요, 사실 CKCC에서. 근데 저희 소감은 안 물어보고 세 명만 했다고 지금 무시하는 건가요? 지금? 지금 크게 말할 수도 없고 참 그건 비하인드로 내보내주지 않죠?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가드닝을 위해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이 체력은 국력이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락 부장님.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팀원들 사기 진작을 위해 준비 중입니다.
무슨 프로그램이죠?
그거는 프로그램 특성상 공개할 수 없습니다.
현재 시각 12시 32분, 캄보디아에서의 2일차 모든 일과가 종료되었습니다. 창혁씨.
네.
주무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 항상 깨어있죠.
오늘 하루 일과가 어땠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제 뭐 이틀차이면서 첫 번째 봉사를 마무리했는데요. 이쯤 하면 이제 한국에 돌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해봄 화이팅!
3일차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은 입에 잘 맞나요?
피해야 될 메뉴가 하나 더 생겼거든요.
<laughs> 뭐예요?
직접 와서 확인하시고. 나만 당할 수 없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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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경쟁에 치우쳐갖고 막.
이런 거 다 치우라 그래, 이런 거. 인기가 상당히 많으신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laughs> 일 안 하고 뭐 하는 거죠, 형찬이 형은?
지금 팬미팅, 즉석 팬미팅 중인데 이제 뭐 가만히 있어도 저렇게 친구들이 사진 찍자 잘생겼다 들러붙네요. 세상 참 불공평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이제 뭐 하실 건가요?
전 뭐 삽질이나 하러 가야죠.
반장님.
반장님.
쉬지 않고 일을 하셔.
안 힘드세요?
힘들지만 <laughs> 살짝 너무 재밌어요.
야, 빨리 청소들 하고.
안 힘들었어요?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쓰러뜨린 나무가 5개가 넘어요.
지금 자, 직원들 준비됐나? 네, 준비됐습니다. 네.
형찬이 형, 형찬이 형.
제가 아직 월드컵 트로피는 들어보지 못했지만 그보다 더 값진 나무 기둥을 들어봤습니다. 화이팅!
무슨 영상을 찍고 계신가요?
사진이 블로그로 적고 있는데요. 바로 옆에 소각장에 화장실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저거 찍었어요.
블로그 PR 한번 하실까요?
블로그 PR이요? 블로그 이름은 얼렁동당이고요. <laughs> 제 일상을 주로 올리는 블로그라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처장님, 안 힘드신가요?
이거 기록되는 거니?
네.
그러면 욕을 하면 안 되겠지?
네. <laughs> 점심시간인데 이제
네.
기대되시나요?
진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뭘 줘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전 일과는 어떠셨죠?
아, 오전 일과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극한의 노동이었어요.
종류 여러 이게 매운 거네.
미안, 미안.
얘도 한다.
캄보디아 도미노 피자 맛은 어때?
갑자기야.
이거 무슨 경기인가요?
이거는 자선 경기입니다. 자선 경기. 왜 우리 거 아니야?
캄보디아와 대한민국 명예를 걸고 하는 진검승부입니다. 반드시 이기고 있습니다.
그냥 좀 있죠.
아니, 이게 무슨 인기인가요?
저는 한국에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캄보디아에 잔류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실 건가? 도와주실 건가?
이건 무슨 작업인가요?
이거 대나무 심는 작업인데 제빡셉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여기 헬창 같아 보이는 사람들로 다 데려왔습니다.
형, 대나무를 갑자기 여기다 왜 심는 거야?
우리가 페이스북에서 없어진 서울시립대 대나무 숲을 다시 복원하려고 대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컨텐츠도 진행되나요?
그남루 그현우도 진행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he time we said each other hello and then
My name Kim Chun Man. I'm MUAT.
자, US!
장현, 오늘 한식은 맛이 어떻지?
아, 삼겹살이 이렇게 바삭바삭한 삼겹살은 처음이야. 아주 색다른데. 네, 건배사 한번 하시죠. 네, 건배사 한번 하시죠. 누구야?
I want to say sorry.
괜찮아, 괜찮아.
I want to say thank you. Thank you everyone.
오늘 해프닝을 일으킨 은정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 은정쌤, 그럴 수 있어요. 엉덩이에서 휴대폰이 발견되는 날도 있는 거예요. 화이팅!
아름다운 밤입니다. Cheers!
혹시 한국 이번 가시게 되면은 그 KBS 공채 탤런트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 파야, 이거 기계가 파야
도와줄 사람.
도와드려요?
여기요.
뽑으셨나요? 마니또에게 한마디.
제가 엄청나게 사랑해 주실 테니까 기대하세요.
소림, 마니또에게 한마디. 흥찬이 형, 흥찬이 형, 오늘 3일차 소감 한마디만 부탁할게.
졸려.